톡톡 버스터즈.
내 이름은 히카리. 남편 타츠야와 결혼한 지 벌써 2년이 된다. 우리 집안 사정이 조금 복잡해서 남편과의 결혼식에는 부모님과 언니를 부르지 않았다. 하지만 언니인 카즈하한테만 결혼한 사실을 알려줬다. 언니는 내가 말하는 것도 뭐하지만 착한 데다가 예쁘고 머리도 좋다. 다정했던 언니는 어릴 때부터 늘 나랑 잘 놀아줬다. 그래서 지금도 나는 언니랑 사이가 참 좋지만 실은 우리 집에서 부모님과 사이가 좋은 건 언니 단 한 명뿐이다. 그 이유는 예전부터 부모님이 언니만 편애했기 때문이다. 그야 내가 생각해도 언니와 나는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건 맞지만 그래도 나도 딸인데 나도 좀 예뻐해주지. 그런데 우리 부모님은 나를 눈엣가시에 감정 쓰레기통처럼 여겼는지 어릴 때부터 나한테는 매정했다. 내가 어렸을 때의 일이다.
이지 엄마, 오늘 학교에서 100m 달리기 1등 했어. 응? 내 말 들었어, 엄마?
시끄러워!
히카리 대단하다.
가즈하도 100m 경주했니?
응.
어땠어?
12초였어.
12초? 초등학생이 그 정도면 전국 1등 아니야?
응, 선생님도 그러셨어.
대단하다. 가즈하한테는 사이어인의 피가 흐르나 봐.
대박, 언니 진짜 대박이다.
히카리, 시끄러. 학급 전사 주제.
베지터? 아빠 방금 나한테 농담한 거야?
이런 외로운 유년 시절을 보냈지만 나이가 들면서 더욱 심해지기 시작했다. 히카리, 17살 생일 축하해.
고마워.
자, 밥 다 됐다.
응? 엄마, 오늘 내 생일인데.
생일이 대순이? 뭐라고? 이런 집구석을 그냥. 물론 그해 언니 생일은 성대하게 축하했었다. 더는 참을 수 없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집을 나갔다. 그 후로 부모님과 연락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는다. 그리고 지금 집을 나온 지 8년이 됐다. 내가 이렇게 과거 이야기를 한 이유는 어느 날 잊고 지냈던 엄마한테서 전화가 왔기 때문이다. 괴로운 과거를 떠올리며 나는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엄마, 왜? 히카리, 너 지금껏 뭐하고 있었니? 8년이나 연락도 안 하고 지냈으면서 이제 와서 왜 물어? 어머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아, 이딴 애를 왜 낳아가지고. 뭐? 왜 낳았냐니? 갑자기 전화해서 뭐야? 아, 됐다. 카즈하가 사고 나서 입원했어. 뭐? 이 정도면 말 안 해도 알지? 뭐? 잠깐만, 언니는 괜찮아? 그리고 알긴 뭘 알아? 어? 잠깐, 이 여편네가? 엄마는 자기 할 말만 하고 제멋대로 전화를 끊었다. 엄마한테 여편네라고 욕할 정도로 화가 났지만 언니가 괜찮은지 너무 걱정됐다. 물론 그 후로 엄마랑 아빠한테 수차례 연락을 했지만 계속 무시당했다. 그리고 언니 핸드폰도 계속 전원이 꺼진 상태였다. 그날 이후로 2주 정도가 지난 어느 날.
계세요? 네! 택배입니다. 착불 비용 계산해주세요. 어? 뭐지? 나가요! 집을 잘못 찾으신 것 같은데요. 주소는 분명 여기가 맞습니다. 아, 그러네. 어? 아, 히카리 예전 성으로 온 거구나. 얼마죠? 21,800엔입니다. 네? 이거 하나예요? 아니요, 택배가 총 10개 있거든요. 10개요? 네, 10개요. 저기 잠시만요. 그때 난 거실에서 쉬고 있었는데 깜짝 놀란 타치야가 거실로 들어와서 나한테 상황을 설명해줬다. 난 서둘러 현관으로 나가 택배를 확인해봤다. 택배 운송장을 보니 부모님이 본가에 있던 내 짐을 몽땅 보낸 거라는 걸 알아챘다. 이게 다 뭐야? 저기 여기까지 옮겨주셨는데 죄송하지만 전부 반송해주세요. 그래도 저희는 못 받아요. 비용은 저쪽에 청구해주세요. 아, 네. 여기까지 힘들게 대량의 택배를 가져온 택배기사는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마지못해 돌아갔다. 난 곧바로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 사정을 물어봤다. 왜? 겨우 받았네. 벌써 왔어? 벌써 오긴 뭘 와. 그 택배는 대체 뭐야? 예, 카즈하가 사고 나서 입원 중이잖니. 병원비가 한두 푼 드는 것도 아니고 우린 나이가 있잖아. 그래서 뭐? 아휴, 얜 지연이랑 다르게 눈치가 없어. 널 지금껏 키워줬으니까 이제부터 부모 좀 모시고 살라고. 무슨 개벽다구 같은 소리야? 지금까지는 네 언니가 우리를 돌봐줬는데 그 상태로 누굴 돌보겠니? 진짜 곤란해 죽겠어. 뭐? 엄마 아빠 어디 아파? 언니가 돌봐주게? 아이고, 불효막심한 지집애. 그래, 지금까지 카즈하한테 다 떠넘기고 자기는 룰루랄라 결혼해서 집안일은 나 몰라라 하고 너네가 대체 무슨 생각이니? 그래도 걱정 마라. 비용은 국가에서도 지원해 주거든. 돈이 좀 들겠지만 그 정도는 네가 알아서 하겠지. 잠깐만. 일단 언니는 어디 병원에 입원했어? 트러블 대학병원. 알았어. 그리고 짐은 반송했으니까 받아둬. 뭐? 야! 이놈의 지집애가? 옛날엔 찬밥 취급을 하더니 이제 와서 나더러 돈도 대주고 병수발도 들라고? 이게 부모가 할 짓이야? 가만두지 않겠어. 타치야가 옆에서 전화하는 나를 걱정스럽게 바라봤다. 타치야, 걱정 끼쳐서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일단 언니 보러 가려고. 타치야도 같이 갈래? 당연하지. 부모님이 또 일을 벌리기 전에 우리는 서둘러 병원으로 갔다. 병원에 입원한 언니를 만나러 갔는데 여기서 상황이 크게 변했다. 언니! 어머, 히카리! 나랑 언니는 정말 오랜만에 만났다. 오랜만에 언니 얼굴을 보니 눈물이 쏟아졌다.
잘 지냈어? 벌써 걸어도 괜찮아? 언니 차에 치였다면서. 갑자기 왜 울고 그래, 히카리? 언니 얼굴을 보니까 마음이 놓여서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후유증은 좀 남는다고 그랬는데 일단 퇴원해도 괜찮댔어. 이제 멀쩡해. 마침 퇴원 수속을 하고 있었어. 그렇구나. 오늘 와서 정말 다행이다. 실은 말이야. 난 엄마와 나눈 대화 내용을 언니한테 말해줬더니 언니는 화를 펄펄 냈다. 실은 언니도 부모님한테 정이 떨어져서 불만이 폭발하기 직전이랬다. 우리는 함께 작전을 짜서 실행에 옮기기로 했다. 나랑 남편은 곧바로 이사할 준비를 마치고 2주 후에는 새 집으로 옮기기로 했다. 언니도 부모님한테 아무 말 없이 본가에서 나와 자취를 시작했다. 그리고 이사 전날 난 부모님을 집에 불렀다. 엄마, 아빠, 여기 집 좋지? 생각보다 집이 넓네. 이 정도면 괜찮겠다. 그치, 여보?
이야, 역시 딸이 최고라니까. 딱 좋네, 좋아.
근데 집이 왜 이렇게 텅 비었니? 혹시 우리 가구를 두려고 다 판 거야? 아, 뭐 그렇다고도 할 수 있지. 어머, 너도 언니 따라서 눈치가 좋아졌구나. 우리는 쓰던 가구가 편하니까 쓰던 걸로 계속 써요. 근데 언제부터 살 거야? 저번에 짐 돌려보냈는데? 아, 그건 걱정 마. 오늘 여기로 짐을 보내달라고 했거든. 가구 옮기는 건 전문가한테 맡겨야지. 아, 착불이니까 계산 좀 해줘. 그래? 근데 있지. 이 집 계약 오늘까지야. 뭐? 이 정도면 말 안 해도 알지? 엄마, 아빠? <laughs> 나는 놀란 채로 서 있는 부모님을 두고 집에서 뛰쳐나왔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는 호통소리가 들렸지만 그냥 무시했다. 분명 부모님은 착불로 택배를 보냈을 거다. 그야 이제 언니도 집에 없으니까 부모님한테 돈이 나올 구석이 어디 있겠어? 가족을 배신했다고 욕할지도 모르지만 나는 여태까지 부모님한테 늘 배신당하며 살아왔다. 이 정도는 해야 사이다지. 그러고 나서 당황한 부모님은 결국 별수 없이 그날 집에 돌아갔다고 한다. 엄마는 언니한테 전화로 내 욕을 한바탕 늘어놓고는 다시 집에 돌아와 달라며 애원했지만 언니는 무시로 일관했다. 결국 지금은 고정자산세 같은 세금도 못 내서 집에 압류 통지서가 왔다고 한다. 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지. 트러블 버스터즈!